최근에 팬카페를 종종 그렇게 본단 말이에요. 그러다가 어떤 글을 하나 봤는데 저기 이거 이거. 근데 나는 페이스북을 안 하는데요. 야, view수 잘 나온 거 봐라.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? 죄송하지만 퍼가도 되겠습니까? 라는 말 단 한마디도 없었단 말이에요. 퍼간다는 허락을 받는 게 좀 어려운가? 도영이잖아. 디유야, 근데 저거 많이 퍼가잖아. 게임한 거 퍼간 걸로 왜 그러냐고 한다면은 이거는 내 인생 업적 중 몇 가지가 있거든? 그 중에서 제일 베스트 인생 업적은 곰케이크라고! 겨우겨우 이십몇 년 살면서 만들어놨는데 그걸 엑기스만 뽑아가! 여기에다가 출처라도 달아줬으면은 불펌은 했지만 양심은 있는 친구구나 라고 생각은 하고 싶지만 봤는데 출처도 없네. 곰케이크 이 초 클리어 장애인네 라디유입니다. 여기서 라디유를 지워버리면 어떡해요.
불펌 페이스북으로 보낸 것도 아니 없었습니다.
페이스북에 있는 친구들은 저게 나인지 모를 거 아니야. 나 지금 화났어. 아, 인스타도 있어. 인스타가 있다고? 그래가지고 저걸 지금 어떻게 할까 고민 중인데 뭐 좋은 아이디어 없나? 응?
불펌한 걸 불펌해서 혼쭐을 내주자.
정말 좋은 생각이야. 나도 이제 불펌할래요. 저거 링크 좀 줘봐 얘들아. 불펌한 거 불펌해야지. 아, 링크 잘 받았습니다. 잠시만요. 야, 여기구나. 근데 이 사람 핸드폰 번호가 적혀있는데 음... 나 불펌하고 싶은데 그것보다 한 단계 위에 범죄를 하라고 들이미는 느낌인데 전화데이트를 하자고? 세상에 그게 말이야! 잠깐만, 이메일 있다. 그 친구의 개인정보가 걱정되기 때문에 나는 허락받고 불펌하자. 안녕하세요. 곰케이크 영상이 인상적이어서요.
허락을 받
불펌 좀 해도 되나요?
허락받는 시점에서 불펌이 아님.
이거 이렇게 말했는데 이거 허락 안 한다. 그래도 불펌할 거야. 그럼 불펌이 아닐 텐데 난 소심해서 불펌도 허락받아야 된다고. 이거는 메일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 다른 거. 음, 아니면 그거 어때? 불펌하라고 불펌용 영상을 만들어주자. 오늘은 곰케이크 세계 신기록을 탈환했습니다. 영 점 이 초 만에 달성을 해버렸고요. 아, 사람들이 못 믿더라고요. 오늘은 그 인증 겸 저 케이크를 영 점 이 초 만에 먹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. 아니요, 잘 먹겠냐 지금? 이 영상은 불펌된 영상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트위치와 유튜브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라디유라고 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의 주인공이고요. 이 영상은 불펌된 영상이니까 보지 마시고 제 유튜브, 제 트위치 와주셔가지고 같이 놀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안 먹어! 힘으로 가져간다.
마무리로 꿀도 던져줘.
불펌 케이크 같은 거! 이. 아무튼 오늘의 결론은 뭐냐면 불펌하지 마세요. 구, 우, 조, 조, 아, 유, 구, 우, 조, 조, 아, 유, 유, 유.